Wait, what is that? Is that Thor? Why is Thor crying? Why was Thor crying?
아니 그래서 그 왜 울었냐? 오늘의 드풀띵크, R등급 영화 최초 십억 달러를 넘겨버린 조커, 그리고 이 조커를 순식간에 제압한 마블의 필살기.
Suck it, Fox. I'm going to Disneyland.
개봉한 지 벌써 두 달이 되어가는 이 시점, 이제 이 영화는 십이억을 넘어 십삼억에 근접 중에 있고 아직까지 풀리지 않는 궁금증, 대체 우리 토르는 왜 운 것이냐? 자, 바로 한번 들어가보자.
And breaking the internet.
Ooh, I'm about to make a name for myself here.
Who is your dialect coach? The Minions?
자, 먼저 드풀이의 트윗. 드풀이는 지난 팔월 이 문제의 짤을 업로드했고, 난 토르가 왜 울고 있는지 안다. 그걸 잊을 수가 없다. 라는 글을 작성. 다음 날인 팔월 이일엔 햄식이 또한 트윗을 통해 나도 비밀을 지킬 수 있어라는 답변을 남기고, 팔월 사일엔 마블도 이걸 봤더니 crying이라는 영상을 게재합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장면은 토르의 이 편 다크월드에서 죽는 걸로 장난을 친 로키의 모습, 그리고 그걸 또 속는 토르의 모습이었고, 이 장면을 이번 영화에 그대로 재활용한 것인데,
I fool, you didn't listen.
I'm a fool. I'm a fool.
Stay with me, okay?
일단 영화에선 주구장창 토르가 운 이유를 언급했고, 드풀이는 끊임없이 이 천둥의 신을 찾았죠.
Mm, God of Thunder.
당연히 영화 전반엔 이게 실없는 농담 정도로 그려졌지만 패러독스는 여기에 대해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고 넌 아직 거기에 대해 알면 안 된다 라는 식의 언급까지 했는데, 이 떡밥을 조금 멀리까지 바라본다면 이건 향후 마블에서 데드풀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에 대한 암시라는 걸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바로 이 부분. 이번 영화엔 앵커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 앵커는 특정 상황의 중심적인 요소나 주제, 마블 내에선 해당 시간선의 가장 중요한 인물을 뜻하며, 만약 이 중심 인물이 사망하게 되면 그 시간선마저 사라진다는 개념으로 소개되었고, 드풀이의 타임라인, 그러니까 지구 천오의 중요 인물은 로건이라 설명됩니다. 데드풀의 시간선은 곧 사라질 상황이었고, 영화는 이 타임라인을 지키려는 드풀이와 로건의 이야기로 전개되며 끝내 이 시간선을 지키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영화의 초반, 티비에이가 데드풀을 데려온 결정적인 이유, 바로 데드풀이 향후 지구 육일육의 사건, 이 특정 사건에 꼭 필요한 존재이고 여기서 굉장히 막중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 즉 특정 시간선의 앵커가 될 수도 있음을 암시합니다. 물론 앵커의 개념 자체는 이제 막 도입되었고 앞으로 마블이 어떤 식으로 변화를 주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앞서 세상을 구해낸 데드풀이 이제 이 시간선의 앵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렇게 되면 소니 유니버스의 앵커, 어, 지구 머시기의 앵커 등등 각 유니버스의 앵커가 꼭 한 명씩은 존재한단 말인데, 그렇다면 우리에게 익숙한 유니버스, 이 지구 육일육의 앵커는 누구일까? 첫 번째는 스칼렛 위치, 바로 언젠가는 꼭 돌아올 거라 확신하고 있는 우리 완다 누나인데, 실제 완다비전과 판포의 감독 맷은 여기에 이렇게 답합니다.
Anchor beings, the importance of anchor beings. If one dies, their universe dies out. Who do you think is the anchor being of six one six?
Oh gosh, I don't know. You know, I'd have to say for six one six, I'd have to say uh, the Scarlet Witch. You know, my, my girl Wanda Maximoff.
네, 완다는 결국 돌아올 것이고 완다라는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중요도를 보았을 때 그녀는 향후 닥터둠과 맞서 싸우기 위한 마지막 키가 될 수도 있는 상황. 또 원작의 스토리까지 생각해본다면 이 향후 등장하게 될 엑스맨 사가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는 우리 오이형, 바로 최고의 소서러 슈프림 닥스인데 그가 보았던 천사백만 육백오분의 일의 확률.
We all right?
Forward in time to view alternate futures, to see all the possible outcomes of the coming conflict.
How many do we win?
One.
닥스는 여기서 정확히 어떤 걸 봤는지 직접 언급하지 않았고 결국 토니의 희생이 이 세계를 살렸지만 만약 닥스가 이때 보았던 미래가 자신이 앵커가 되는 미래였다면 결국 자신을 쉽게 희생하지 못한 거라 볼 수 있죠. 네, 이후 작품에서도 그는 매우 중요한 존재, 또 위험한 존재로 암시되었기 때문에 이 닥스가 앵커가 될 확률 또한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마블에서 이 앵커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앵커의 개념은 다음 영화에서 제대로 다뤄지겠지만 원작에선 각 유니버스를 하나하나 파괴하던 존재, 즉 몰큐맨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한 바 있고 이 캐릭터가 사망하면 그 행성도 터져버리는, 그러니까 지금 이 앵커와 같은 역할을 보여준 바 있기 때문에 향후 엠씨유에선 이 몰큐맨의 역할을 앵커가 수행할 것이고 이제 곧 등장하게 될 메인 빌런, 즉 닥터둠이 각 유니버스의 앵커의 존재를 알아차린 뒤 그 시간선 자체를 삭제해버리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둠스데이 스토리를 전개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다시 토르의 장면으로 돌아와 뭐 사실 단순히 이 장면이 마블의 마케팅, 그러니까 영화 속 토르가 등장한다는 점, 또 데드풀과 조우하게 된다는 점, 근데 여기서 죽어가는 드풀이를 보고 토르가 울고 있다는 점, 이 자체가 영화를 홍보하는 수단일 수 있겠지만 일 년 동안 틀어박혀서 각본만 썼던 이 형들이 향후 전개될 마블의 스토리, 그러니까 어벤져스에서 만나게 될 둘의 그림까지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이번 영화에선 좀 재밌어 할 만한 그런 애드립들이 많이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었을까요?
Oh, yeah. I mean, Ryan and I spent many, many, many months writing huge chunks of this movie together. Every day in his apartment, we would sit there and we would try to make each other laugh. And when we did, that's what ended up in the script.
따라서 개인적인 생각엔 이 장면은 향후 MCU, 다시 지구 육일육으로 건너온 데드풀이 어벤져스를 도와 전투에 합류하고 닥터둠을 비롯한 빌런들에게 부상을 당한 뒤 절친 토르에게 안기는 장면이 아닐까. 뭐 드풀이가 제사의 벽을 깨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나중에 토르를 만나면 요런 대사를 먼저 꺼내겠죠.
왠지 자기한테 안기고 싶다.
향후 시크릿 워즈에선 요 장면을 역으로 그대로 패러디하면서 개그신으로 쓰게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앵커의 존재는 향후 마블 영화에 굉장히 중요한 소재로 활용될 것이고 이걸 대표적으로 보여준 인물이 데드풀이기에 이때쯤엔 과연 누가 앵커가 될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그때까지 이 둘은 계속 출연을 할 것인가? 사실 이번 영화는 속편 제작을 염두하고 만든 게 아닌 과거 폭스 영화에 대한 헌정, 엑스맨 유니버스에 대한 헌정에서 비롯된 영화였지만 이후 캉캉이의 퇴출, 로다주의 복귀, 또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의 흥행, 십삼억 달러 가까이의 흥행 기록을 찍어버리면서 사실상 이 둘은 향후 마블 영화에 어떻게든 데려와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제 아무리 아름답게 퇴장한 로건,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준 아이언맨이라도 사실상 이 쩐 앞엔 장사 없다는 게 증명되었으니 말이죠. 이번 영화의 흥행 수익은 무려 일조 칠천사백억. 때문에 파이기는 이 두 명의 배우를 어떻게 해서라도 적어도 구십 살까진 쓰려 할 것이고 이 드프리와 잭맨 형 또한 거절할 이유가 없으니 이번 챕터가 마무리될 시크릿 워즈까지 이 형들은 아주 중요한 존재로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로 이 영화엔 다시 돌아온 엑스 이십삼, 또 드프리가 공개한 이번 영화의 삭제씬, 이 겜비까지 컴백을 암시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히어로들이 이 영화에 돌아오겠죠. 영화의 개봉 이후 드프리는 수많은 비하인드, 숨겨진 장면들을 인스타에 업로드하는데 여기엔 울버린의 그 짤을 그대로 패러디한 울버린, 을 또 패러디한 드프리, 렉섬 에프씨의 공격수, 영화 속 웰시풀로 출연한 폴 멀린, 티비의 요원으로 깜짝 출연한 트레이너 로, 데드풀 군단의 비하인드, 카메오들에겐 이렇게 장문의 메시지를 남기고 아, 저 말을 갈겼던 에반스, 해피까지 모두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전 또 다른 마블 뉴스, 다음 루머띵크로 돌아오겠습니다.
I'm the Messiah. I am Marvel Jesus.
끝!